이번 주는 전국 5개 단지에서 총 2129세대를 분양합니다. 경기도 다산유보라 마크뷰를 비롯해 부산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 울산 남구 문수로 금호어울림 더 퍼스트 등에서 청약을 진행합니다. 경기도 남양주 다산동에서 다산유보라 마크뷰를 분양합니다. 9월 18일 특별공급 접수를 시작으로 9월 19일 1순위 진행하며 당첨자 발표일은 9월 26일입니다. 분양가는 최고가 기준 전용 59A 타입 5억 9,900만원 수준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경의중앙선 도농역과 구리역 등이 있으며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후분양으로 2024년 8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대우건설이 부산 남구 대연동에서 더 비치 푸르지오 서밋을 분양합니다. 단지는 대연 4구역 재건축 현장으로 총 1384세대 중 전용 59에서 114제곱미터 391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남천중학교와 광안대교 등이 있습니다. 아파트 커뮤니티는 피트니스 클럽과 골프클럽, 키즈카페와 게스트하우스, 사우나와 라이브러리 카페 등이 있습니다. 견본주택 개관은 서울 힐스테이트 관악센트시엘과 이편한 세상 답십리 아르테포레, 성북구 보문 센트럴 아이파크와 경기도 오산 호반서밋 라프리미어 등이 예정됐습니다. 현대산업개발이 서울 성북구 보문 5구역 재개발 현장에서 보문 센트럴 아이파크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총 199세대 중 전용 76에서 81제곱미터 87세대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분양 가격은 전용 76타입 최고가 기준 11억 1,500만원 수준입니다. 사업지는 지하철 6호선과 우이신설선 보문역 바로 앞에 위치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